안녕하세요. 투자세상 투자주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비트코인이 지금 계속 이제 뭐 1억 갔다가 7천만 원 갔다가, 그죠? 또 다시 뭐 8천만 원 됐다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잖아요. 지금 마이클 세일러의 비트코인 진심인 남자죠. 마이클 세일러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초기에 애플에 투자해서 수익도 엄청 많이 본 사람이고 투자에 의해서는 굉장히 탁월한 또 감각을 가진 분이시거든요. 네, 마이클 세일러가 비트코인을 계속 모으는 이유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비트코인은 2100만 개가 2140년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1900만 개 이상 채굴이 되고 앞으로 100만 개가 120년 동안 얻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수요는 많은데 전 세계 인구가 뭐 몇십억 명이잖아요. 근데 2100만 개가 한정이고 그것도 이제 유실된 것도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수요는 앞으로 엄청나게 많을 건데 공급이 한정적이니까 엄청나게 이제 성장, 더 이제 가격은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예를 들면 모나리자 그림이 한 점밖에 없잖아요. 레오나르도 그 다빈치가 그린 모나리자로 표현을 하면은 전 세계 한 점밖에 없는데 그걸 원하는 사람들이, 그걸 갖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뭐 예전에는 몇십억이었다가 지금 몇백억, 지금 몇천억이 뭐 얼마 정도는 뭔데 몇천억 정도 하지 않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여태까지 그런 이런 자산이 현재 없었다는 거죠. 네, 그 2008년 전에 없었고 이제 비트코인이 2008년, 2009년 이후부터 나오는 이런 자산이 없었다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는 계속 비트코인은 저도 우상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Bitx 비트코인 2배를 지금 계속 제가 홀딩하고 있고 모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정말 전 세계적으로 2100만 개 밖에 없는 자산이기 때문에 계속 그 수요는 늘어나고 공급은 한정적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등락폭은 있겠지만 계속 저는 올라갈 거라 믿고 비트코인을 홀딩하겠습니다. 네. BITX를 그렇게 또 사는 이유, 가지고 있는 이유도 그렇고요. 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